노후에 형제자매에게 기대지 말아야 할 이유 네 가지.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어릴 땐 울타리 같던 사이도 세월이 흐르면 마음의 거리가 생기곤 합니다. 첫째, 피를 나눴다 해도 돈 앞에선 남보다 못할 때가 있습니다. 부모 유산 이야기가 오가면 눈빛이 달라지고 말끝이 차가워지죠. 둘째, 도움은커녕 부담이 될 때도 있습니다. 내가 아파도 모른 척하면서 정작 본인 일이 생기면 손을 내미는 경우가 많습니다. 셋째, 잘 되면 시기하고 못 되면 무시할 때 마음이 멀어집니다. 형제란 이름으로 서로를 비교하며 상처를 남기기도 하죠. 넷째, 시간이 지나면 정보다 불편함이 남을 때가 있습니다. 오래 안 보면 낯설고 가끔 보면 어색해지는 사이. 그저 예전의 온기가 그리울 뿐입니다. 형제자매는 젊을 땐 의지할 울타리이지만 나이 들어선 적당한 거리두기가 서로를 지키는 지혜일지도 모릅니다.